식도와 위에 암이 생기는 과정에 대해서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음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흡연, 뭐 그 외에 이제 기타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걸 주된 위험인자로 해서 식도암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암의 경우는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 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고, 그 외에도 짠 음식들, 그다음에 저장된 음식이나 염장 음식, 이제 이런 것들 많이 섭취했을 때, 그러니까 신선하지 않은 음식들, 그렇게 해서 많이 생기고요.
보통 이 증상은 어떻게 호소하시나요?
식도암의 경우는 대개는 이제 삼킴곤란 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심해지면 이제 음식을 전혀 드실 수가 없게 되고, 뭐 토하시고 이제 이런 증상이 대부분이고, 위암의 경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특별한 증상 없이 대개 발견이 되시고, 만약에 이제 위암으로 인한 어떤 증상이 발생을 해서 발견을 하게 되면 그때는 대개는 치료하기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위암 같은 경우에는 조기 진단 같은 게 좀 검진 같은 게 필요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얼마나 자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이제 위암은 사실은 무증상이 주된 증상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우리가 screening을 통해서 이제 걸러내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는 40세 이상의 성인 남녀들은 2년에 한 번씩은 이제 위내시경을 하시게 돼 있죠. 그런데 대체로 이제 위암 학회나 이런 쪽에서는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40세 이후에나 1년에 한 번씩은 내시경 검사를 하실 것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식도암이나 위암이 주로 나타나는 성별이나 연령대가 혹시 따로 있을까요?
위암, 식도암 공이 한 60, 70대가 주된 발병 연령이고요. 식도암은 압도적으로 남자 환자한테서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위암의 경우는 남녀 비율이 한 2대1 정도 됩니다. 한 2대1로 남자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최근에 식도암이나 위암 환자의 추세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좀 변동되거나 변화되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
식도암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하나는 편평상피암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선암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나 이런 아시아권에서는 편평상피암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한 9대1 정도로. 근데 이제 선암의 경우는 굉장히 드문 암인데, 서양에서는 선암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위암의 경우는 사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발생 빈도가 가장 높은 암입니다. 그런데 이게 대개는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게 서구화되면서 대개 위암은 점점점 줄어드는 걸로 되어 있기는 한데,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줄어든다는 증거는 없고요. 그냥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